네, 안녕하세요. 매호동김쌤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제가 The Tiny Seed 또 The Ladybug 전부 다 Eric Carle 작품을 소개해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도 Eric Carle 작품을 제가 골라봤는데요. Eric Carle 작품을 연달아 보시니까 이제는 그림만 봐도 이거 Eric Carle 작가의 작품이다 라고 금방 이제 눈치채시겠죠. 자, 그림 색채도 보면 굉장히 강렬하기 때문에 아마 눈에 띕니다. 우리 색의 마술사라고 불리는 이 에릭 칼은 이런 콜라주 기법을 이용해서 아이들을 위한 그림책을 많이 만드셨고 또 만드신 책마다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또 유명하게 되었죠. 제가 소개해드린 책만 해도 굉장히 많습니다. The Very Hungry Caterpillar, 또 Today is Monday, 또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또 Polar Bear, Polar Bear, What do you hear? 또 뭐가 있었습니까? The Ladybug, 또 지난 시간에 했던 The Tiny Seed, 또 오늘 한 Rooster's Off to See the World까지 굉장히 많은 책인데 어느 하나 작품성이 떨어지지 우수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자, 우리 오늘 하게 될 이 Rooster's Off to See the World, 즉 rooster 하면 수탉이라는 뜻인데 수탉의 세상 구경이라는 뜻이고요. 아이들에게 수 개념이 없는 아이들에게 수 개념을 익혀주는 것을 그 교육적 목표로 좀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해서 아주 어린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려면 이 영어를 어린아이에게 가르칠 수는 없지만 어머니가 읽어주시면 그 내용을 아이들이 듣고 또 그림을 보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수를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하죠. 그리고 다양한 색깔도 또 동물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동물도 익히고 또 색깔도 익히고 수도 익히고 그리고 다양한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자, 우리 함께 표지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표지에 보니까 rooster, 수탉이 보이고요. 그리고 햇님이, the sun, 해가, 햇님이 보이죠. 자, 굉장히 화려한 수탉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이 책에 등장하게 될 동물 frog, turtle, fish, rooster, cat 이렇게 예쁘게 순서대로 이렇게 잘 정돈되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두었네요. 자, Rooster's off to see the world. 우리 off는 멀리 떠나는 걸 말하죠. 그래서 see the world 하면 세상 구경하다, 또 널리 여행하며 경험을 쌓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rooster, 수탉의 세상 구경. 와우! 너무너무 멋지고 예쁜 rooster, 수탉이 한 마리 보이네요. 그리고 햇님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아이들은 또 이런 햇님을 굉장히 또 좋아하죠. 또 색깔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자, 한번 글자를 한번 키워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one fine morning, 어느 화창한 날 아침에 a rooster, 수탉 한 마리가 decided that, 자, that 이하라고 결심했습니다. Decided that he wanted to travel. Travel 하면 여행하다죠. 여행하고 싶다라고 갑자기 결심을 했습니다. So, 그래서 right then, 바로 그때, and there, 바로 그 자리에서 he set out to see the world. Set out 하면 떠나다, 출발하다 이런 뜻이죠. 세상 구경하기 위해 set out, 길을 나섰습니다. He hadn't walked very far when he began to feel lonely. Lonely는 외로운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우리 not when인데요. 얼마 가지 않았다. 그가 외로움을 느낄 때까지는 얼마 가지 않았다. 이렇게 되지만 의역을 자연스럽게 하면 얼마 그리 멀리 가지 않아서 외로움을 느끼기 시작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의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two cats가 나오네요. 자, two cats, 고양이 두 마리가 나오는데요. 자, 그리고 우리 앞에는 우리 rooster 한 마리일 때는 이렇게 여기에다가 one rooster, a rooster 하나 그려두었죠. 자, 이제 두 마리의 고양이가 나오니까 여기 보면 두 마리의 고양이, one cat, two cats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아, 두 개구나, 수 개념을 익힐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림을 그려두었죠. 자, just then, 바로 그때 he met two cats. Rooster는 고양이 두 마리를 만났습니다. The rooster said to them, 수탉이 고양이에게 말했습니다. Come along with me to see the world. 나랑 세상 구경하러 가자. 자, 우리 come along with me to see the world 이 문장은 똑같은 뜻인데, 자, 의미는 똑같은데 앞으로 계속 다른 동물들에게 말할 때 다른 표현으로 쓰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표현을 하는데 그걸 눈여겨보시고 많은 도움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 이럴 땐 이렇게도 표현하는구나. The cat liked the idea of a trip very much. 고양이도 여행 가자라는 생각에 liked, 동의를 했습니다. We would love to. They purred and set off down the road with the rooster. 자, 우리도 가고 싶어 라면서 고양이가 pur이라고 하면 기분이 좋아서 가르릉거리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고양이가 기분 좋을 때 내는 소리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고양이가 우리도 가고 싶어 라고 말하면서 rooster, 수탉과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Set off는 우리 set out처럼 네, 출발하다, 떠나다 이런 뜻입니다. 수탉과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자, 이제는 다시 자, three frogs가 보이네요. One frog, two frog, three frogs. 자, 여기 그림에도 보니까 one frog, two frog, three frogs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림이 굉장히 여기 인상적입니다. 이렇게 발상을 하셨을까요? 네. So, as they wandered on, 그들이 길을 거닐고 있을 때 the rooster and the cat met three frogs. 수탉과 고양이는 세 마리의 개구리를 만났습니다. How would you like to come with us to see the world? Asked the rooster, eager for more company. 자, 우리 company라는 단어부터 보면 company는 회사라는 뜻도 있지만 동료나 친구를 말합니다. 그리고 eager for 하면 무엇을 갈망하여, 열망하여, 즉 바래서 이 말이겠죠. 자, 우리 개구리를 만나서 자, 뭐라고 말했습니까? 수탉이 물었습니다. How would you like to come with us to see the world? 우리랑 같이 세상 구경 갈래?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 앞에서는 come along이라 했지만 여기서는 how would you like to come? 이렇게 표현했죠. Would like to 하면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how would you like to 하면 뭐뭐 하고 싶니? 이 말이겠죠. 뭐뭐 하고 싶니? 라는 표현을 할 때 이렇게 씁니다. 자, 세상 우리랑 같이 세상 구경하고 싶지? 세상 구경 가지 않을래? 라고 개구리들에게 물었죠. 자, for more company, eager for more company. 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 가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Why not? Answered the frog. 개구리가 대답했어요. 좋아. We're not busy now. So the frogs jumped along behind the rooster and the cat. Cats. 우리 지금 바쁜 것도 없어 라고 말하면서 자, 개구리는 밖으로 뛰쳐나와서 바로 수탉과 개구리 뒤를 따라 나섰습니다. 자, 이제는 또 누가 나왔나요? Turtle 나왔네요. Turtle이 네 마리가 보입니다. One turtle, two turtles, three turtles, four turtles. 이렇게 네 마리의 네, 거북이까지. 자, 여기에도 마찬가지. 네. 자, one turtle, two turtles, three turtles, four turtles. 이렇게 나와 있죠. 자, after a while, 잠시 후에 the rooster, the cats, and the frogs saw four turtles crawling slowly down the road. 자, 잠시 후 수탉과 고양이와 개구리들은 네 마리의 거북이를 보았습니다. 바로 길을 천천히 기어오고 있는 거북이를 만났습니다. Hey, said the rooster, how would you like to see the world? How would you like to see the world?
수탉이 말했습니다. 야, 거북이들아, 세상 구경하러 가지 않을래? It might be fun, snapped one of the turtles, and they joined the others. 자, 우리 거북이 중 한 마리가 snapped. 이렇게 우리 스냅 뭐 이렇게 톡 부러질 때 나오는 탁 소리, 뭐 톡, 뭐 이런 소리나 뭐 부러뜨리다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냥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걸 말하는 것 같아요. 자, 거북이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they joined the others, 다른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나섰습니다. Join 하면 우리 함께 하다 이런 뜻이죠. 자, 이제는 또 누구를 만났나요? 자, 아이고 너무너무 예쁜 물고기가 나왔네요. One fish, two fish, three fish, four fish, five fish. 다섯 마리의 물고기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제가 fish 뒤에 s나 es를 붙이지 않았죠. Fish는 단수나 복수 형태가 똑같아서 s나 es를 붙이지 않습니다. One fish, two fish, three fish, four fish, five fish. 자, so as the rooster, the cats, the frogs, and the turtles walked along, 수탉과 고양이와 개구리와 또 거북이들이 길을 가고 있을 때 they came to five fish swimming in the brook. Brook는 개울이죠. 그들은 개울에서 수영을 하고 있는 다섯 마리의 물고기에게로 갔습니다. Where are you going? Asked the fish. 물고기가 물었죠. 너희들 어디에 가고 있니? We're off to see the world, answered the rooster. 수탉이 대답했어요. 우린 세상 구경을 가. May we come along? Pleaded the fish. 물고기가 pleaded, 간청을 했습니다. 우리 plead는 간청하다, 애원하다, 부탁하다, 부탁하다 이런 뜻이죠. 우리도 같이 갈 수 없을까? 우리도 같이 가면 안 될까? 라고요. Delighted to have you, the rooster replied. 수탉이 대답했죠. 너와 함께 갈 수 있다면 나야 기쁘지. And so the fish came along to see the world. 그래서 물고기도 세상 구경하러 함께 갔습니다. 이제 이렇게 함께 이렇게 쭉 여행을 가고 있죠. 밑에 물고기까지. 자, 여기는 글자가 밑에 있네요. 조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sun went down. 자, 해가 졌습니다. 자, 그리고 it began to get dark. 바로 날이 어두워졌죠. The moon came up over the horizon. 그리고 달이 수평선 위로 솟아올랐습니다. Where's our dinner? Asked the cat. 고양이가 물었어요. 우리 저녁은 어딨어? Where are we supposed to sleep? Asked the frogs. 개구리도 물었습니다. 우리 잠은 어디서 자야 하는 거지? We're cold, complained the turtles. 거북이들도 불평했어요. 우리 추워 라고요. 자, 아무런 계획 없이, 자, 즉석에서 생각해서 즉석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떠났기 때문에 아무런 준비 없이 오자 친구들이 자, 이런 불평을 했을 때, 자, 우리 수탉은 자, 어떻게 대처할까요? Just then, 바로 그때 some fireflies flew overhead. 몇 마리의 반딧불이가 머리 위로 날아갔습니다. We're afraid, cried the fish. 물고기가 소리쳤어요. 우리 무서워. The rooster really had not made any plans for the trip around the world. 수탉은 정말이지 세상 구경을 하러 나올 때 어떤 계획도 세우지 않았어요. He had not remembered to think about food and shelter. 자, shelter이라고 하면 은신처, 우리 잠잘 곳, 피신처 이런 걸 말하죠. 자, 우리 수탉은 먹을 거라든지 잠잘 것에 대한 생각을 해본 기억이 없었습니다. So, 그래서 he did not know how to answer his friends. 그의 친구들에게 어떻게 대답해 줘야 할지 몰랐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반딧불이가 네, 이렇게 보이고 있죠. 자, 좀 전까지만 해도 네, 물고기까지 그려져 있었는데 지금 물고기가 지금 네, 방향이 지금 네, 이쪽으로 가던 방향에서 반대 방향으로 머리를 돌리고 있네요. 자, 우리 5까지 차 있었던 거에서 하나 빼니까 5 빼기 1에서 지금 4, 3, 2, 1 지금 거꾸로 가고 있죠. 수 개념에서 지금 빼기 개념이 네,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After a few minutes of silence, silence는 침묵이죠. 자, 얼마간의 침묵이 흐른 뒤에 the fish suddenly decided that it might be best if they headed for home. 물고기들이 갑자기 결심했어요. 그들이 집으로 가는 것이 최선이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They wished the others a happy trip and swam away.
자, 물고기들은 다른 친구들에게 여행을 잘 하라고 인사를 하고는 헤엄쳐서 가버렸습니다. Swam away, 헤엄쳐서 가버렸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머리를 두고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반대 방향으로 집으로 향해 다시 네, 헤엄쳐서 가버렸습니다. 자, 나머지 친구들만 이렇게 남아있네요. 자, 여기도 지금 거북이도 지금 방향이 이쪽 방향이네요. 네, 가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친구들이 지금 예, three frogs까지 하나가 아까 네 개에서 하나가 줄어서 3이 되었죠. 자, then 그때 the turtles, 바로 거북이가 began to think about their warm house. 그들의 따뜻한 집 생각이 났습니다. They turned and crawled back down the road without so much as a goodbye. 자, 그들은 몸을 돌려서 crawled back, 기어서 다시 갔습니다. Down the road, 길을 따라 without so much as a goodbye. Without 하면 뭐뭐 없이, so much as 하면 심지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뭐 without so much as 하면 심지어 뭐뭐도 없이, 심지어 안녕이라는 인사도 없이 네, 몸을 돌려서 네, 거북이들이 가버렸습니다. 우리 거북이가 이렇게 네, 가고 있죠. 네, 얼마나 여행이 힘들고 그랬으면 이렇게 인사도 안 하고 가버렸을까요? 자, 나머지 친구들이 이렇게 네, 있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오, three frogs가 또 네, 아까 친구들이 갔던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네요. 자, 남은 친구는 네, two cats와 rooster밖에 남지 않았네요. The frogs weren't too happy with the trip anymore either. 자, 개구리들도 역시 either이란 말 역시란 뜻이죠. 우리 부정문에서 역시는 either. 개구리들도 역시 더 이상 그리 행복하진 않았습니다. First one, 처음에는 한 마리, and then 그 다음에는 the other, 그 다음에 또 다른 개구리가, finally 또 마지막으로 the last one, 마지막 세 번째 개구리까지 jumped away. 그래서 펄쩍 뛰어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They were polite enough though to wish the rooster a good evening as they disappeared into the night. 자, 우리 여기는 though가 사이에 들어갔는데 though 하면 그래도라는 뜻이고요. 여기 enough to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하다 이런 뜻이죠. 자, polite는 예의 바른 이런 뜻인데요. 자, 개구리들은 그래도 예의가 바른 편이었습니다.
수탉에게 good evening 이라고 인사를 남길 만큼 충분히 예의가 발랐습니다. As they disappeared into the night, 그들이 깜깜한 밤으로, 깜깜한 어둠 속으로 사라질 때 수탉에게 goodbye, good evening 이라고 인사할 만큼 예의가 발랐습니다. 자, 이렇게 예의 바르게 잘 있으라고 인사를 하고는 가버렸네요. 이제 남은 동물은 two cats와 rooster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두 마리도 지금 가고 있네요. The cats then remembered an unfinished meal they had left behind. 자, 고양이들도 그들이 남겨두었던 unfinished meal, 다 미처 다 하지 못한 그 식사가 기억이 났습니다. They kindly wished the rooster a happy journey and they too headed for home. 그들은 친절하게 수탉에게 a happy journey, 여행 잘 하라고 인사를 하고는 그들도 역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Head for 하면 어디 어디로 향하다 이런 뜻이죠. Now the rooster was all alone. 자, 이제 수탉은 완전히 혼자가 돼버렸습니다. And he hadn't seen anything of the world. 그는 세상 구경이라고는 한 것도 없었습니다. He thought for a minute and then said to the moon. 자, 그는 잠시 동안 생각을 하더니 달에게 말했습니다. To tell the truth, I'm not only hungry and cold, but I'm homesick as well. 자, 사실대로 말하면 나도 배가 고프고 춥고 또 게다가 집이 그리워 라고 달에게 말했습니다. 자, 우리 이 문장은 제가 좀 네이버 이런 데 한번 찾아보다 보니까 블로그에서 해석을 잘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To tell the truth 하면 관용구입니다. 사실대로 말하면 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여기 I'm not only, not only 여기가 A, but also 부분인데 also는 거의 대부분 생략이 되죠. But also B 해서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라는 구문입니다. 그래서 이 구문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문장의 해석이 엉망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배가 배고프고 추울 뿐만 아니라 게다가 집까지 homesick, 집까지 그리워. The moon did not answer. 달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It too disappeared. 달도 역시 사라졌습니다. 자, 달도 이렇게 보니까 그림에 끄트머리에 조금 보이면서 이렇게 사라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rooster 혼자 남았습니다.
너무너무 화려한 지금 rooster이 지금 횃대 위에 앉아있는 장면이 보이네요. 자, the rooster knew. 자, 수탉은 알았습니다. So what he had to do. 자, 이제 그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자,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았습니다. He turned around and went back home again. He turned around and went back home again. 그는 몸을 돌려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He enjoyed a good meal of grain and then sat on his very own perch. Perch는 횃대를 말하죠. 여기 횃대. 자, 여기 우리가 요거를 우리가 횃대라고 합니다. Perch. 자, 수탉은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고는 본인만의 그 횃대에 앉았습니다. So after a while, 잠시 후에 he went to sleep. 그는 잠이 들었습니다. And had a wonderful happy dream. 그리고는 happy dream, 아주 행복한 꿈을 꾸었습니다. All about a trip around the world. 바로 세상 구경하는 꿈을요. 자, 실제로 여기 보면 우리 어린아이들도 우리 청소년들도 그렇고, 자, 보통 집에 있으면 엄마 품을 떠나서 바깥으로 막 벗어나려고 하죠, 그죠? 벗어나려고 하지만 막상 집 떠나면 또 누가 그립습니까? <laughs> 엄마가 그리워서 또 눈물이 나서 또 집에 오면 또 안도의 한숨을 쉬고 그러죠. 그 어린아이들의 그런 심리적인 것을 반영을 했다고 합니다, 작가가. 그래서 rooster도 막상 집을 뛰쳐나가고 세상 밖으로 나가고 싶었지만 막상 나가니까 또 집이 그리웠던 거죠. 네, 참 재미있는 그림이고 또 재미있는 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른도 마찬가지죠. 늘 일탈을 하고 싶고 또 일상생활에서 좀 벗어나고 싶은데 막상 또 벗어나면 빨리 집에 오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네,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내용이 좋으셨나요? 구독은 무료신 거 알죠? 네, 아시죠? 네, 구독은 무조건 무료입니다. 그래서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또 제가 더 많은 힘을 내서 또 좋은 책 또 선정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 좋은 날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